워킹동 채널의 영상은 어떠한 뒷광고와 협찬을 받지 않고 제작되었습니다. 워킹동 채널에서 나오는 모든 평가는 지극히 주관적이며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워킹동 채널은 영상에 나오는 업체들에 대해 어떠한 감정이 없음을 강력하게 밝힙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퇴근 후에 지인분께서 편육을 사주신다고 했습니다. 편육이라고 하면 그 장례식장에 있는 딱딱한 편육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제가 그 편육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 먹으면 안 되냐고 했더니 지인분께서 네가 생각하는 편육이랑은 전혀 다른 편육이다. 지금 갈 곳은 편육을 뛰어넘어 삼합으로 먹는 아주 새로운 곳이며 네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하셔서 뭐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지 한번 경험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갈 곳은 평가옥이라는 곳이며 종각역 사 번 출구에서 걸어서 사 분 이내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외관으로 보기에는 되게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였으며 내부도 외관처럼 되게 깔끔했습니다. 당기새우라고 되어 있는데 밀어버렸네. 들어갔을 때 저희처럼 퇴근 후에 여러 명이서 회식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반찬은 무김치와 오이지, 마늘, 김치, 무생채 같은 게 있었습니다. 소스는 간장, 쌈장, 그리고 겨자 소스가 있었습니다. 아, 이 겨자 소스를 제가 못 찍어 먹어본 게, 아, 그 실수네요, 실수. 아. 저희는 이날 편육, 녹두지짐, 온반을 먹었습니다. 그 첫 번째 메뉴로 편육이 나왔는데 이 편육이 소짜리는 이만 구천 원이고 대짜리는 삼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중짜리는 없고요. 저희는 대짜리를 시켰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가격이 좀 세다고 느꼈습니다. 편육은 접시를 반으로 나눠 한쪽은 뼈가 있는 편육, 지금 보시는 게 뼈가 있는 편육이고요. 나머지 한쪽은 뼈가 없는 편육, 지금 보시는 게 뼈가 없는 편육입니다. 이렇게 나뉘어져 나왔습니다. 가운데에는 곁들여 먹을 오이무침과 새우젓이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짠부터 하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일단 이 편육이 장례식장에서 먹었던 그 직사각형 모양의 편육이 아니라 먼저 모양새가 둥그스름했고 딱딱한 게 아니라 굉장히 말랑말랑했습니다.
첫입은 뼈있는 편육에 오이무침이랑 한번 같이 먹어봤습니다. 말랑말랑한 편육이라 어떤 맛일지 궁금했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먹어왔던 편육이랑 정말 완전 달랐습니다. 보쌈과 약간 비슷한 맛이었습니다. 오이무침도 진짜 맛있었는데 아, 오이무침 하나 더 먹었습니다. 이게 씹을수록 얇은 보쌈의 그 맛이랑 느낌이 났습니다. 다음으로는 녹두지짐이 나왔는데 하나에 칠천오백 원이고 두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저희는 두 개를 시켰고 약간 두꺼웠습니다. 평양냉면도 비빔으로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만 삼천 원인데 평양냉면이 원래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아까 편육 대짜 삼만 구천 원, 녹두지짐 두 개 만 오천 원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 이곳이 대체적으로 가격이 싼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삼합으로 먹는 방법은 편육에 녹두지짐, 김치를 올려서 먹으면 되지만 저희는 여기서 더 발전시켜서 냉면도 올려서 사합으로 먹어봤습니다. 오, 이게 편육이 육향도 있으면서 녹두지짐은 또 기름기가 있고 고소하고 김치가 느끼함을 잡아주고 거기에 냉면의 양념이 또 스며들면서 되게 맛있었습니다. 이게 계속 손이 가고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 굉장한 안주거리였어요. 어우, 저 먹음직스러운 고운 자태. 이번에는 저만의 레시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편육에 녹두지짐, 냉면, 오이지, 무김치에 마지막으로 새우젓. 너무 많이 넣었나 다 흘러 넘치긴 했지만 뭐 맛있었습니다. 이게 편육이랑 녹두지짐이 맛있어서 뭘 넣어도 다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술이 술술 들어가다 보니까 안주가 아쉬워서 마지막으로 온반을 주문했습니다. 온반은 쇠고기 온반, 토종닭 온반 두 개가 있는데 쇠고기는 만 이천 원, 토종닭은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저희는 토종닭 온반을 시켜봤습니다. 우선 건더기는 많아 보였는데 토종닭이 그렇게 생각보다 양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조금 짜잘하게 들어가 있는 정도? 그 정도였습니다. 저희는 밥을 넣고 만두도 다 으깨서 이것저것 다 짜부해서 먹어봤는데 뭐 술국으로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날 저희가 소맥도 먹고 소주도 먹고 이렇게 먹었는데 마지막에 술국 마무리로서는 꽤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가성비는 솔직히 좀 떨어집니다. 평가옥 총평을 드리자면 편육은 기존에 먹었던 편육이랑 다르게 굉장히 맛있었다. 대체적으로 다 맛있는데 가성비가 안 좋다. 누가 사줄 때 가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